안녕하세요. 오늘 작업 차량 X6 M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순정 상태에서도 배기음이 나오긴 하는데요. 그래도 좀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중통부터 엔드까지 커스텀 배기 튜닝을 진행했고요. 가변 배기여서 리모컨으로 on/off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바로 배기음 들어보실게요. 자, 악셀 쳐줘. 들을 때마다 와, 진짜 너무 강력합니다. 자, 그럼 바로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시겠습니다. 자, 출발! 우와, 역시 M답게 와, 배기음 진짜 잘 나왔습니다. 자, 이상 X6M 중통부터 엔드까지 가변 배기 튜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